우랑이 우탄이 신혼여행! 우랑이 우탄이가 동물원으로 신혼여행 왔어요. 친구들이랑 사진도 찍고 동물원 입구에서도 찍었어요. 어여쁜 백조 구경도 하고 먹방 중인 토끼도 보고 참 맛있게 먹네요. 낮잠 자는 사막여우도 보고 날씨가 따뜻해서 달콤한 낮잠을 자네요. 귀여워서 추가. 미어캣 보러 왔어요. 귀여워. 염소도 보고 인사도 하고 거북이와도 인사하고 로맨틱한 시간도 보내고 이렇게 하루를 끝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안녕!